안녕하세요 여러분, 틴탑의 창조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공간이죠. 새로운 공간인 만큼 첫 장면은 뭐로 시작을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 영상에 빠질 수 없는 부분이죠. 운동부터 <laughs> 시작을 할 건데 오늘은 운동을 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태닝을 하러 갈 거예요. 오늘은 태닝샵에 가서 제가 어떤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또 어떻게 또 태닝을 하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고, 이렇게 장소가 바뀐 이유는 지금 제가 원래 운동을 하던 층에서 또 이제 직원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이곳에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제가 자주 하던 턱걸이를 하지 못해서 좀 아쉽고, 근데 오늘은 다른 운동을 진행을 하면 되니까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Let's go.
힘들다. 할 수 있다. 둘, 다섯. 할 수 없는데? 야, 못하겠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몇 개 남았지? 몇 개 마지막. 4개. 가세 하나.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할 수 있어, 조연아. 할 수 있어. 4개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마지막인데 못하겠어. 운동 끝. 저는 운동, 네, 낮 운동이 지금 몇 시지? 지금 시각은 네, 이제 3시가 돼가고 있고, 오늘 운동은 끝났고요. 이제 뭐 한다고 했지? 맞다. 태닝을 하러 이제 이동을 할 거예요. 태닝은 4시 반에 예약을 해놔가지고 4시 반에 태닝 샵에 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힘들어. 도착.
저는 태닝샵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제품을 어떤 걸 쓰냐면 저는 이 제품을 씁니다. 이 제품을 쓰고 있고요. 캘리포니아 10 City 7 Bronzer Step 2라는 제품을 쓰고 있고, 이 제품이 정말 빨리 색깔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올라온다는 게 금방 제가 원하는 색으로 어두워지고 있고, 가격이 한 10만 원 중반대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오늘 두 번째로 사용을 하는 날이고, 방법은 지금 제가 이 수건으로 덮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안 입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고 있고, 이 로션을 바르고 저는 태닝 기계에 들어가서 약 오늘은 8분 동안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 안에는 정말 어두워요. 지금 불을 안 켰고 오늘은 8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작을 합니다. 다녀올게요. 네, 저는 이제 끝나서 이것들을 카운터에 맡기고 저는 작업을 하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염이 자랐네.
I say you want to cry. Oh baby you, oh baby you, still got to go. I know what I know, what I know that I know you. I don't know what I know, what I know, say. Baby, I know you can cry. So you know, I don't stop, try to know, and I know, babe. Starting, I will look in the mother's station.
난 talking 수많은 생각과 다시 shy. I know you. I don't know what any story. I don't know you in it. I don't wanna do it, say. And you cry so shy tonight, to baby, I'm to cry. So shy, baby, you're a star. I know you cry, start to go. I know, I know, I know it. So sure I don't okay. I know, I know, I know, say, for you and I. I don't know when it started, don't wanna know it. I don't know it's okay. Starting that in the shaking night, you don't know when to stop every guy. 사는 노래들 자존심만은 못 버렸지. 끝까지 맞춰 결과는 참혹했지. 내 선택 맞았던 것 같는 말이 사실 모든 일에는 회가 또 따라와. Yeah. 신중해서 해서 노래 다시 근데 맞는 리스 말이 shortcut. 어색하지 않게 웃어 넌 and no. So yeah, to cry you post tonight. I cry, oh baby cry. So you cry, start to go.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t. Starting no way, yeah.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t. Baby, I don't know. No, you don't know it's story that you cry. Baby, you're so no shade in my.
네, 저는 일단 오늘 이렇게 곡 작업을 하는 건 아니었고, 제가 항상 곡 작업을 한창 해야 될 시기에도 물론 하지만 중간중간 이렇게 연습 겸 이렇게 메이킹을 계속 해보고 있어요. 해보고 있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가사, 또 말도 안 되는 말, 말도 안 되는 멜로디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들어보고, 또 그 중에서 좋은 멜로디는 언젠가는 이제 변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노래를 틀어놓고 제가 막 흥얼거리면서 자연스럽게 메이킹을 잘 할 수 있도록 공부 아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원하는 그런 분위기, 원하는 장르의 그런 테마를 정해놓고 inst를 틀어놓고서는 그 위에 멜로디를 입히는 건데, 사실 이거를 뭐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틀어놓고 자연스럽게 흥얼거리면서 메이킹을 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카메라를 여기까지만 켜고 더 작업을 집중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후레쉬가 켜지네. 네, 저는 밤 산책을 나왔어요. 아까 곡 작업이 끝나고 밤 산책이라기보다는 이제 운동을 하러 나왔죠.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지금 뛰려고 긴팔을 입고 운동화를 신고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또 운동으로 끝내보려고 합니다. 처음과 끝 운동으로 마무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저는 강남구 일대를 뛸 거예요. 뛰면서 자동차 구경도 하고 사람 구경도 하고 이런 시원한 날씨도 즐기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 지금 온몸에 땀으로 도배가 됐어요. 너무 숨이 차고, 유산소를 내가 별로 안 했나? 왜 이렇게 숨이 차는 거지? 진짜 너무 힘들다. 힘들지만 더 뛰어야 해요. Let's go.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뛰고 있는 시야입니다. 제가 뛰고 있는 시야. 네. 네. 힘들어요. 살려줘. 들어갑시다 이제. 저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신 틴탑 창조 TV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빠른 시일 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촬영하고 열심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난 쉴래 이제. 빠빠이.